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전 시간 그 동영상에서 시계를 사진에 올려놓았죠. 금시계, 금으로 된 시계. 한참 되었는데 어느 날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 꿈을 주셨습니다. 이제 꿈을 주셨는데 그 꿈에서 보니까 제 왼쪽 손목에 금시계가 두 개가 이렇게 둘러져 있는 것입니다. 금시계가, 금시계 무슨 뜻일까요? 이때 성경 말씀이 또 연결이 됐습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 말씀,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 말씀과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에서 시계가 보였다, 이 뜻은 세월을 아끼라, 깨어 있어라, 이런 뜻입니다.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금은 믿음을 가져라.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이죠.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때. 이 세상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가는 것입니다. 사람의 계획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는, 하나님 뜻을 위해서만 가야 되는 그런 시험의 장소. 이 시험의 장소에서 하나님 뜻을 받들고 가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눈여겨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깨어 있어야 된다. 그때 제가 이제 밤에 기도를 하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새벽에 그 꿈을 주셨습니다. 2020년 4월 12일 주님께서 이 땅에 상고의 고통이 임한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 땅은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때는 어떤 시기냐면 알곡과 쭉정이로 갈라지는 때입니다. 2022년 접어들면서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과 함께 자산시장 버블이 붕괴되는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채권과 주식시장에 이어서 부동산에도 거품 붕괴가 시작됐다는 그런 전문가들이 다 이야기를 하지요. 가격은 떨어지고 이자는 오르다 보니까 빚을 잔뜩 지고 아파트를 구입한 영끌족들의 어려움도 커지고 있습니다. 전세시장에서는 또 역전세, 역월세 등 집주인과 세입자의 처지가 뒤바뀌는 현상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격변의 시대고 격동의 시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파도가 막 출렁이는 그런 시대.
환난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우리가 롤러코스터를 타는 그런 기분일 것이다. 이런 말씀도 전해드렸죠. 지금은 채권과 주식시장, 부동산에서도 거품이 다 빠지는, 버블이 붕괴되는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외부적으로 보이는 현상만 보시고 부동산이 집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네. 주식이 떨어졌네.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졌네. 이런 것만 보시면 안 됩니다. 나무로 보시면 나무의 뿌리는 제가 교회라고 말씀드렸죠. 교회도 지금 버블이 붕괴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도 버블이 붕괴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버블. 가짜는 다 빠지고 허위, 거짓된 거 다 빠져버리게 하는 그런 시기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알곡과 쭉정이로 가르시는 때입니다. 가르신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대추수를 하실 것입니다. 거품이 빠진, 버블이 빠진, 외부적으로 보이는 깜짝쇼, 빛 좋은 개살구들 다 버블이 붕괴돼서 예수님을 아는 그 부풀어 있던 거, 허세, 허위, 거짓됨 모든 것이 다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적으로 보이는 모든 것들이 허물어지는, 거품이 빠지는 그런 시기로 접어들었고, 그리고 우리 안에 내실이 더 튼튼하고 하나님만 우리 안에 참 하나님, 예수님만 가득한 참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이 참 것으로 진짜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의 그 버블, 가짜들이 다 붕괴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알곡과 쭉정이로 가르시고 그 요셉의 창고들로, 창고 그런 자들로 하나님께서 대추수를 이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시기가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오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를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시기가 우리 그리스도인을 준비시키고 또 세상 사람들도 자기들의 임한 그런 환난을 통해서, 개인적 환난이죠. 개인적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의 때는. 그래서 큰 교회들, 대형 교회들이 그 이명박 대통령 때 그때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성전 건축을 으리으리하게 해놓다 보니까 빚이 많은 것이지요. 그래서 정부가 코로나19로 어렵게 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힘들게 해도 정부에 대해서 아무 소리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자기 교회 성도들에게도 아무 소리 못했다는 것이지요. 은행에 대출을 많이 받아서 성전 건축을 한 그런 대형 교회들도 앞으로 많이 힘들 것입니다. 그들도 붕괴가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그래서 내년 그 상반기쯤에는 경매로 교회도 많이 나올 것입니다. 가짜들을 다 드러내게 하시고 수면으로 다 드러내게 하시면서 이젠 또 진짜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대붕, 대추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그 버블이 붕괴돼서 그 사람 안에 버블이 붕괴돼서 거품이 다 빠져서 하나님을 이상 야릇하게 믿는 그런 자들의 그 버블, 거품이 다 빠져서 이제는 참 하나님을 믿는 그런 자들로 이끌어 가시는 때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겉으로 보이는 그 빛 좋은 개살구 깜짝쇼 했던 모든 것들, 버블이 붕괴돼야 되겠죠. 그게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지요. 버블이 붕괴돼야 외적인 것이 무너져야 또 우리 내부적인 것이 채워지겠죠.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자들은 영도 보고 그 어떤 자를 볼 때 그 사람 안에 그 영도 볼 줄 알고 그리고 그 사람 육도 볼 줄 아는 그런 눈들이 열려야 됩니다. 모든 되어져가는 현상, 자연계가 열리고 또 복음도 열리고 십자가의 복음이 열린 자는 이 세상의 모든 세상 만사가 다 자연계가 현상들이 다 열어진다는 것입니다. 같이 하나라는 것입니다. 하나. 이런 예로 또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그 한국의 그 문씨가 5년 동안 세워졌지요. 세워져서 그 한국 땅에 있는 교회들, 그 부패한 교회들, 또 이런 교회들 다 시험을 해보셨죠. 테스트를 해보셨죠. 핍박을 받으면서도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가 있었고, 또 정부 말을 잘 듣는 그런 세상 교회도 있었죠. 그렇게 하나님이 다 테스트를 해보셨듯이 미국도 바이든이 세워졌지요. 바이든이 세워지게 해서 또 바이든을 많이 그 미국 교회들이 또 미국 국민들이 많이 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든을 세우셔서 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바이든이 세워진 그때 제가 주님께 여쭈을 때 한 집으로 교회들을 보여주시는데 교회의 그 뿌리가 이 땅바닥에 있는 이 뿌리, 박혀있는 뿌리를 주님께서 도끼로 그 뿌리를 잘라버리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끊으시는 것이지요. 그렇게 회초리의 막대기로 바이든을 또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용 또 하셨고, 많이 부패한 모습들을 미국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도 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느끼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피부로 많이 느끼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한국도 얼마나 느꼈습니까? 지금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까? 아, 완전히 거짓, 허위, 저거 허풍 떠는 거, 깜짝쇼, 사기쇼, 뭐 그런 자들, 다 그런 자들이었구나. 돈다발만 챙기는 그런 자들이었구나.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한국에 돌아가는 그런 모습만 보시면 안 되고 교회 안에서도 다 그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만, 세월호 그 배 안에서만 가만히, 여러분 가만히 계십시오. 움직이지 마십시오. 이런 상태로만 계시면 안 됩니다. 좀 주변을 둘러보고 이 땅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세상이 어떻게 가고 있는지 많은 시야를 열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국하고 한국을 동시에 그렇게 그 거짓의 산들을 세워놓으시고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깨닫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거짓의 그 산들이 말한 것을 쫓아간 자들은, 그 세상 바라보고 간 자들은 지금 많이 어렵고 힘들지요. 지금은 버블이 붕괴되는 때이다. 왜 그렇게 하시냐? 알곡과 쭉정이로 가르시기 위해서이다. 바르게 분별하고 바르게 우리 보고 판단하라고, 분별해서 잘 가라고, 거짓과 참과 진짜와 가짜를 세상교회와 어린 양 교회로 잘 분별해서 가라고 하나님께서 다 드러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분별을 못하고 간다. 그런데도 거짓을 참인 것처럼 알고 쫓아간다. 그러면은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이지요. 끝내는. 저는 몰랐어요. 저는 몰랐어요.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의 종들은 나에게 가까이 와서 시대와 때를 분별해서 양들에게 영의 양식을 먹여라. 시대를 잘 분별해서 그 양들의 눈을 열어주어라. 그리고 그 열어준 눈에 때가 지금 임박했다고, 내가 가까이 왔다고, 너희들 안에 참 하나님 예수님을 채우라고 계속 주의 종들은 또 경각심을 주면서 깨우쳐주고 예수님 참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그 심령 안에 채워주면서 잘 이끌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있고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가야 되는 하나의 각자의 각자 우리들에게 주어진 그 몫을 잘 감당하면서 가야 되는 우리는 도구들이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쓰시는 대로 잘 우리는 주님의 그 주인의 손에 우리가 들림 받아서 쓰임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주인이 쓰시는 우리가 예수님이 쓰시는 몽당 연필이다. 그러면 그 몽당 연필 역할을 잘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십니다. 지금 뭐 12월에 또 예수님 오신다 이렇게 말하는 자들이 있다고 하는데 전쟁이 일어난다. 그리고 12월에 예수님 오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거짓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왜냐? 왜 거짓 선지자냐? 현상을 쫓아가게 하고 아직 그 하나님은 아직 그 하실 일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하실 일이 있고 그리고 성경 말씀에 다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리로 신앙의 고지 꼭대기, 그 신앙의 고지 꼭대기 예수님의 신부된 자리가 우리의 최종 목표점이다. 목표점인데 고지 꼭대기, 신앙의 고지 꼭대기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의 자리다. 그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는 계단을 한 계단씩 한 계단씩 올라가야 된다. 그것이 성경 말씀이다. 성경 말씀. 성경 말씀에 다 기록을 해 놓으셨다. 그래서 성경 말씀과 십자가의 복음과 이 현상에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가 돼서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무 한 그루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전체적인 숲을 볼 줄 아는 그 눈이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무 한 그루만 보고 쳐다보고 가면 제가 말씀드렸죠. 그 먼 산을 바라보고 있는 그 여인, 그 자기 발 앞에 있는 강물에 빠져 죽는다. 영적 싸움을 해야 된다. 자기 앞에 있는 시험을 잘 하나님이 주신 테스트를 잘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해야 된다. 근데 먼 산을 바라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먼 산을 바라보게 한다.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지 않고 먼 산을 바라보게 한다. 그것이 거짓 선지자고 미혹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 땅은 예수님, 모든 것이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더 집중하게 만든다. 그러면 그것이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답을.
지옥에 간 자들이 교회는 열심히 다녔는데 종교생활 열심히 해서 자기는 구원 받았는지를 알고 이 땅에서 사망했으니까 천국이나 지옥이나 가겠죠. 근데 지옥에 떨어진 그런 자가 아무개 누구 목사 때문에 내가 지옥에 왔다. 그래서 참 하나님 예수님을 잘 영의 양식을 주는 그런 목자를 따라가는 것이 가장 복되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또 목사가 돼야 되고, 앞으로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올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 근시안적인 눈을 가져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악한 영이 잡아서 그 심령에 악한 영이 잡았다는 것입니다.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빛 아니면 어둠입니다. 어둠. 그래서 제가 어설프게 올 것 같으면 올 필요가 없다. 주의 종이 되려면 어설프게 올 것 같으면 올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 말씀을 또 주님이 해주셨는데 왜 이런 말씀을 강조를 많이 해드리냐면, 늘 예수님 가까이에 나가지 못하면 그런 자가 주의 종이 예수님 가까이에 나아가지 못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둠과 짝해 있다는 것입니다. 어둠과 짝해 있다. 그러면 어둠을 먹인다. 어둠을 준다. 그러면 그 사람을 따르는 자들이 다 어둠을 먹고 있다. 불량식품을 먹고 있다. 가공식품 먹고 있다. 많은 조미료가 들어있는 그런 탄 음식, 잡탕을 먹고 있다. 그러면 분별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것입니다. 복음은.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것에는 다 복음을 담고 있다. 그래서 성경 말씀 십자가의 복음이 열리면 세상 만사가 다 알아진다. 공장에서 금방금방 찍어내는 그런 상품이 아닌 하나님의 작품이 돼야 된다. 하나님이 만지시고 간섭하신, 늘 훈련하고 단련하신 그런 작품들이 돼야 된다. 성경 선진들 모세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훈련 받았습니다. 요셉도 13년 동안 훈련 받았다고 합니다. 금방 공장에서 찍어낸 상품들은 보기는 좋을지 모르지만, 겉보기에는 좋을지 모르지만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높이와 넓이와 깊이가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봅니다.
감사하게도 저의 구독자분들 중에 흰 옷을 입은 세상을 이긴 자들, 흰 옷을 입은 자들이 많이 계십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는 나중에 그런 자들을 만날 때 그들에게 깍듯하게 대해 주어야 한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주님, 왜요? 왜 그런 자들을 저에게 붙여주세요? 그렇게 귀하신 분들을 저에게 왜 붙여주세요, 주님? 그들은 나만 보고 따라온 자들이다. 내가 무슨 말을 하면 네 하고 순종하면서 따라온 자들이다. 특수훈련을 받은 자들이다. 나의 보석들이다. 그들을 깍듯하게 대해 주어라. 그들을 왜 저에게 귀하신 분들을 붙여주시는데요? 너와 하나가 되어야 한다. 그들과 너는 합작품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언젠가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과 하나가 돼서 이 땅에 대부흥 대추수를 이룰 줄 믿습니다. 그때가 오기를 저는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남들은 어렵다 하고 남들은 힘들다고 하고 남들은 버블이 붕괴된다고 하고 거품이 빠진다 하고 어려워 못 살겠다 이런 말 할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이럴 때 그 상한 심령들을 우리는 추수해야 됩니다. 하나님 편으로 이끄는 그런 자들이 돼야 됩니다. 그런 자들이 요셉의 창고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십시오. 준비된 자들을 하나님은 사용할 것입니다. 그것이 요셉의 7년 풍년입니다. 세상에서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자들은 현금을 준비했다고 하죠. 집값이 떨어지고 주식이 폭락하면 그때 기회를 잡자. 다시 기회를 잡자. 그래서 현금을 준비하고 대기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참 하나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참 하나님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도구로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100% 활용하시게 준비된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영혼들, 상한 심령들 추수해서 하나님 창고에 그들을 많이 걷어들여서 하나님을 알게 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게 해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해서 하나님 창고에 가득 채워주는 그 역할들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는 만큼 할 수 있죠? 본인이 아는 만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참 하나님 예수님을 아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 것을 버리고 내려놓고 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자리로 가기 위해서는 계단이 한 계단씩 한 계단씩 그렇게 있더라. 계단이 있더라. 계단이 계속 있더라. 고지 꼭대기까지 계단이 있더라. 그 계단을 오르기 위해서는, 가파른 그 계단을 오르기 위해서는 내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참 하나님을, 예수님을 나한테 채우고 다른 자들의 손을 이끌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자들의 손을 이끌어 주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의 자리로 이끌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이 땅에 일어나는 현상들만 보고 선동의 자리에 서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인도 죽고 남도 죽이는 사망의 그 추수꾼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가 되어야 한다. 내가 참인, 참 진리, 참 사람, 참것, 진짜가 되어야 한다. 성령 충만해야 된다. 그래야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다. 찐빵도 따뜻하게 쪄서 다 익혀서 먹듯이 찌지 않고 그냥 마트에서 금방 산 그런 날 찐빵, 쪄지지 않은 그런 찐빵을 먹는다. 어떤 것이 더 맛이 있겠습니까? 입에 착착 달라붙겠습니까? 잘 쪄진 그런 찐빵이 맛있겠지요? 그런 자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쫓아가면서 인내하면서 또 환경에 주어진 어려운 시험들 잘 테스트 시험 통과하면서 악한 원수마귀와 싸워 이겨가면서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채워가면서 준비된 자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다른 자들의 말에, 미혹하는 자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잘 인내하시면서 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늘 중보 드리고 있습니다. 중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 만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그것이 제 기도입니다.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부의 권세와 싸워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분량들이 장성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길로 이끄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의 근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늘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 날이 너무 추워졌습니다. 강건하시고 다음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